바쁜 지하 위로 느긋한 곳, 신도림 걸어볼까요? 오늘의 산책은 신도림역에서 시작했습니다. 3번 출구로 나와 빵집 달피크닉에서 빵을 산 다음 구로거리 공원에서 빵을 먹고 공원을 마저 둘러보다 도림천을 따라 올라가서 문화공간 다락에서 잠깐 쉬고요. 햄버거집 더티프라이에서 늦은 점심을 먹고 테크노마트 옥상 하늘공원을 거닐다 신도림역 3번 출구로 돌아와 오늘의 산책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럼 산책 시작하겠습니다. 신도림역 3번 출구로 나와 오른쪽으로 쭉 걸어가서 신도림 테크노마트를 끼고 돌면 테크노마트 로고가 있는 정문을 지나게 되는데요. 이러면 거의 다 왔습니다. 너무나 평범한 아파트 단지 입구가 나오지만 이 길이 맞습니다. 도보를 따라 조금만 더 가면 빵집 달피크닉이 보입니다. 디저트류의 달달한 빵들을 판매하는 작은 베이커리인데요. 빵들 중에서 디저트류를 좋아하진 않지만 후기가 워낙 좋아 방문해본 곳입니다. 재료 원산지 확인해볼 수 있었고요. 저는 에그스콘, 산딸기잼 스콘, 레밍턴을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리뷰 이벤트를 하면 마들렌 증정해 주신다고 합니다. 오픈런을 해서 그런지 따뜻한 빵 냄새에 기대가 커졌습니다. 이제 아파트 단지를 나가서 구로거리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횡단보도들을 건너주고 도로를 조금만 더 걸어서 오른쪽 마지막 횡단보도를 건너면 구로거리 공원이 나옵니다. 앉아서 쉴 수 있는 곳이 정말 많은 곳이었는데요. 의자에 바둑판과 장기판이 새겨져 있기도 하지만 산책을 위한 길도 충분하고 지압길까지 있었습니다. 조금 걷다가 빵을 먹으려 했는데요. 빵 냄새가 지나치게 좋아서 못 참고 꺼내봤습니다. 갑자기 왜 휘낭시에가 나왔냐면요. 리뷰 이벤트 마들렌 기억하시죠? 제가 촬영을 하던 중이라 그런지 사장님께서 제일 마지막에 구운 빵이라며 마들렌 대신 챙겨주신 걸로 절대 제가 요청드리고 그런 건 아닙니다. 서론이 길었는데요. 겉이 정말 바삭해서 놀랐습니다. 안은 공기층도 많아 퍽퍽하지도 않아서 식감이 참 기분 좋았습니다. 빵이 너무 맛있어서 자리 잡고 먹기로 했습니다. 꺼내보니 비주얼 심상치 않습니다. 먼저 에그스콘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아, 진짜 미친 맛입니다. 스콘 크기가 꽤나 큰데요. 필링 양 보이시죠? 흐르진 않되 몽글몽글한 필링이 먹기 편하면서도 너무 맛있고요. 시트도 균일하게 익은 게 가볍게 바삭거려서 좋았습니다. 나름 좋아하는 메뉴인데 여기 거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산딸기잼 스콘 먹어봤습니다. 산딸기잼이 중앙에 몰려 가장자리에 스콘만 입안에 들어왔는데요. 아, 그냥 빵을 잘하는 곳입니다. 스콘만 먹어도 맛있었는데요. 가장자리에 붙은 반짝거리는 게 소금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이게 짜진 않지만 식감을 도와줬습니다. 잼도 함께 먹어보니 산딸기 특유의 산미가 약한데 이게 전체적으로 달달함을 위한 밸런스라 느껴졌습니다. 취향으로는 산미가 강하면 좋겠지만 충분히 맛있었는데요. 스콘 자체가 이렇게 맛있으니 다음에 간다면 고메버터 스콘을 먹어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레밍턴 먹어봤습니다. 구매할 때 어떤 빵인지 몰라 여쭤봤는데요.
시트에 초코크림을 바르고 코코넛 가루를 덧댄 빵이었습니다. 코코넛을 좋아하지 않아 망설였는데 사장님께서 워낙 얇아 괜찮을 거라 하셔 구매했는데요. 아까 말씀드렸죠? 그냥 빵을 잘하는 곳이라고요. 빵이 맛있는데 그 위 초코 맛이 굉장히 진합니다. 그리고 코코넛도 정말 은은한 게 초코가 물리지 않도록 보조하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중간에 잼이 발라져 있는데 저한테는 잼의 역할이 그렇게 큰지는 잘 모르겠고요. 초코빵을 좋아하신다면 충분히 좋은 메뉴입니다. 마치 기본기가 탄탄한 운동선수 같은 빵집, 시작을 기분 좋게 해준 달 피크닉이었습니다. 이렇게나 빵을 먹었으면 소화가 필요하겠죠. 공원을 걸어보는 것도 좋고 친구 연인과 같이 온다면 라켓과 콕을 챙겨 배드민턴도 좋겠네요. 관리 잘 된 코트가 충분히 많고 레트로한 휴식 공간도 있었습니다. 챙겨오지 않았다면 공원 운동기구는 어떨까요? 이런저런 운동들을 하며 공원을 걸으면 횡단보도들 너머로 거리 공원이 이어집니다. 이어진 공원에는 웬 동상이 있는데요. 9명의 장수한 노인이 있었다는 구로동의 유래를 설명하는 동상으로 쥐고 있는 지팡이, 주위의 지팡이들이 총 9개입니다. 여긴 앉아서 쉴 곳도 충분하지만 아까보다 걷는 곳에 집중한 느낌으로 도보가 굉장히 널찍했습니다. 넓은 길을 여유롭게 걷다 보면 왼쪽으로 횡단보도가 나오는데요. 건너가면 도림천으로 내려갈 수 있습니다. 긴 경사로를 따라 내려가면 두 번째 산책길인 도림천 산책로가 나옵니다. 2호선과 차량들이 위로 지나는 와중 여유로운 산책이 좋은데요. 이렇게 햇빛이 쏟아지는 곳도 있고 옆으로 그늘진 곳도 있습니다. 걷다 보면 징검다리도 있는데요. 전 건너지 않고 걸어갔습니다. 요즘 강을 낀 산책로에서는 오리를 항상 발견하는 것 같습니다. 오리 대가족이 있었는데요. 일광욕을 즐기거나 산책을 하는 등 저마다의 모습들. 그렇게 도림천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파란 횡단보도 표지판 뒤로 계단이 보이던데요. 계단을 올라 경사로를 따라 내려가시면 쉼터 다락이 나옵니다. 추억이 가득할 것 같은 문구. 안으로 들어가 오르다 보면 아주 옛날 영화들부터 시작해서 더 옛날 옛적인 태권브이까지 비교적 최근인 영화들도 있었습니다. 들어가면 다양한 만화책들이 눈에 띄는데요. 만화 3대장 원나블부터 시작해서 배구만화 하이큐, 베르사유의 장미, 베르세르크까지 추억여행 확실한데요. 국내 만화들도 있었고 웹툰들도 구비되어 있었습니다. 자리들은 다양한 편인데요. 콘센트가 있는 테이블이나 편안한 소파 자리도 있고요. 캠핑 느낌 나는 텐트 자리도 있었습니다. 저는 이 자리에 귀멸의 칼날을 가져봤는데요. 후각이 예민한 소년 탄지로가 도깨비가 되어버린 여동생 네즈코를 위해 칼을 들고 강해지는 얘기로 애니메이션이 정말 잘 나왔으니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만화책뿐만 아니라 스크린으로 영화도 볼 수 있는데요. 이 아저씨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국내에서도 유행했던 새 얼간이 주인공 란초를 연기한 인도 대표 배우 아미르칸의 레슬링 영화 단갈이 상영 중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게임기도 있는데요. 한 판에 200원인 유료지만 다양한 게임을 즐겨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정수기도 있고요. 음식은 안되지만 음료는 반입이 가능합니다. 다락을 나와 아까 걸었던 길을 다시 걸어 테크노마트 지하푸드로 향했습니다. 수제버거집 더티프라이. 여기는 혼밥을 하기도 정말 편한 곳으로 태블릿을 통해 비대면 주문 및 결제가 가능한데요. 치즈 스커트버거, 제로콜라, 치킨 타코 고수 추가 시켜봤습니다.
그리고 비닐장갑, 다양한 사이즈의 빨대부터 물티슈, 휴지, 케첩 모두 테이블에 구비되어 있고 정수기, 컵, 포크와 나이프가 있어서 따로 직원분에게 요청드리지 않아도 됩니다. 게다가 음식 서빙도 사람이 아닌 로봇이 길을 타고 와서 테이블까지 배달해줍니다. 치즈 스커트 버거, 고수 추가한 치킨 타코인데요. 버거 단면부터 보시면 치즈, 패티, 생 정양파, 소스, 피클입니다. 치즈 스커트라는 이름답게 얇게 퍼져 있는데요. 맛은 전체적으로 달달합니다. 눌린 치즈가 짭짤, 고소, 식감의 역할을 하면서 치즈 때문에 짭짤할까 했는데 소스, 양파가 달아서 달달한 버거였습니다. 치즈의 식감은 마음에 들지만 패티는 구울 때 세게 눌러서 존재감이 약해진 게 아쉬웠습니다. 치킨 타코도 먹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무겁지 않은 맛의 내용물에 또띠아 안으로 치즈가 깔려 밸런스가 좋았습니다. 제 입맛에는 버거보다 타코가 더 맛있었습니다. 고수의 양은 엄청 많은 건 아니지만 충분히 넉넉하고 추가가 가능하다는 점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리뷰 이벤트로 소스 두 가지를 무료로 받을 수 있는데요. 저는 더티 스파이시 마요 매운맛과 고수 마요를 선택했습니다. 더티 스파이시 마요 먼저 먹어봤습니다. 잠깐의 단짠 뒤 매운맛이 꽤나 오는데요. 후추의 매운맛도 강렬합니다. 버거 찍어서 먹어봤습니다. 버거 자체가 느끼하니 잘 어울리지만 매운 뒷맛이 강해서 오리지널 시켜도 잘 어울릴 것 같고요. 타코에는 매운맛이 더 강하게 느껴져서 취향을 탈 것 같습니다. 고수 마요도 먹어봤는데요. 고소한 마요에 고수 향이 약간 느껴지는데요. 버거 먼저 찍어보니 더 느끼해지는 데다가 달달함 때문에 희미한 고수마저도 찾기 힘들었습니다. 타코 찍어봤습니다. 내용물이 담백해서 그런지 고소한 마요의 지방이 잘 어울렸습니다. 전체적으로 정리하면 스파이시 마요는 느끼한 메뉴들 위주로 튀김과 가장 좋을 것 같고요. 고수 마요는 담백한 류의 타코들에 추천드립니다. 진짜 수제버거를 하셨지만 저는 타코가 더 맛있는 곳이었습니다. 다음은 테크노마트 옥상 하늘공원으로 향했습니다. 엘리베이터를 갈아타면 금방인데요. 내려서 왼쪽으로 하늘공원이 있습니다. 경복궁을 본따 만든 곳으로 정원보다는 넓은 광장 느낌의 공원입니다. 돌길을 건너면 시원한 개울도 있고 다리를 건너면 마치 호수의 한옥에서 물구경하는 느낌도 납니다. 옆으로 넓은 공터에서는 앉아서 쉬거나 스트레칭하기도 좋은데요. 더울 땐 옆에 있는 정자에서 햇빛을 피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바람이 아주 많이 부니 얇은 외투 정도 고려해보세요. 기분 좋은 산책 후 신도림역 3번 출구로 돌아와 오늘의 산책을 마무리했습니다. 바쁜 지하 위로 느긋한 곳 신도림 걸어볼까요?